아빠? 서른여섯 살? 어. 많이 다녔으니까. 아, 똥켜. 아, 이쪽은 아닌데. 아, 왜? 어? 어. 그때는 몰랐어.
나도 좀 물고기 좀 잡자.
잡아봐.
나도 좀 물고기 좀 잡자.
조용히 해. 시끄러워 너무.
나 멀리 나갔다.
오케이. 천천히 감아봐. 톡톡 치면서. 여기서 안 되지. 고기 있으면 다 도망가지. 여기서 하면 안 되지.
아, 고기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야, 고기가 쉽게 나오는지 아냐? 몇 번 던지지도 않았는데. 아, 오랜만에 낚시를 왔어요. 애들 데리고 냉장고를 왔는데 물이 엄청 빠져있네요. 아, 고기가 나올까 모르겠네. 짜치가 한두 마리 앞에 보이긴 하는데. 서빈아, 돌 던지지 말라고 그렇게 거기다가. 성민아, 두 마리.
두 마리 잡았어?
역시 엄마는 지그헤드의 신인가 보다. 아휴, 웬만하면 스피닝 안 쓰려고 했는데 고기가 안 나와서. 어휴, 안 나오네요. 징그럽게. 음, 바닥에는 프리에는 반응이 없고, shad no sinker에도 반응은 없고. 그래서 지그 헤드를 들었는데, 하, 저번에 있는데 저기가 원래 명당자리거든요. 포인트거든요. 근데 애들 때문에 저기를 안 들어갔죠. 아, 고기가 좀 나올 때가 됐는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다 됐는데 지금.
어, 아, 빠졌어, 씨. 얼마나 작은겨. 네가 너무 두꺼운 거 쓴다니까. 성민아, 왔다. 작어. 이십. 아유. 아. 아, 작은 애들이라도 간간히 그냥 나오기는 하네. 간간히 그냥 지그헤드에 이십 초가 나오겠네요. 성민아! 또 왔다! 이제 지그헤드 나오나 보다. 어, 아, 빠졌다, 씨. 빠졌어. 아, 씨. 어? 아, 씨. 크지는 않은데 폴링 될 때 가라 받아 먹는데 거의 바닥권이에요. 거의 바닥에도 조금 떠 있는 것 같아 지금. 한참 가라앉혀야 되네. 또 왔다. 성민아, 또 왔다. 왜 나한테 와. 아따, 다 다 고만고만하다, 씨. 아이고, 요런 애들이라도 나와주니까 또 다행이네. 다섯 마리째. 와, 진짜 안 나오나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요렇게 두 시간 정도 바짝, 두 시간도 안 되는 거, 아, 두 시간 좀 안 되네. 바짝 했는데 다섯 마리, 잔잔한 마리수로 에휴, 오랜만에 그래도 손맛은 보고 갑니다. 오늘도 수고하십시오. 수고들 하십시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언제나 안전한 낚시하세요. 환절기 감기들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처갓집 앞에 여기가 미호천이에요. 팔결다리에 있는데 물이 유속이 엄청 세네. 야, 여기 처음 와보는 곳인데 항상 진화만 다니고 맨날 멀리 진천만 다니다가 여기 처음 와봤는데 어, 유속이 엄청 세네 여기 물이. 일단은 프리릭으로 한번 여기 한번 해보고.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병천천을 한번 와봤어요. 병천천 이쪽 구간은 처음인데 여기는 다 모래바닥인 것 같기는 한데 대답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포인트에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어, 날이 쌀쌀하다. 춥다 추워 이제. 저쪽 나무 있는 데로 쳐야 될 것 같은데. 바짝바짝 집어넣어도 다 떠내려가. 왔다. 왔다. 오케이. 역시 바짝 집어넣으니까 있구나. 아, 야, 병천천 배스 오랜만이네. 사이즈는 작은데 역시 병천천은 힘이 좋습니다. 힘이 겨우 갓 삼십? 하얀해, 뽀얀해 배스가. 삼십이 될까 말까 한 사이즈인데 힘은 좋네요. 나이스. 아, 이카웜으로 백슬라이딩이거든요, 이카가. 네. 쭈꾸미를 닮은 웜이라고 하죠. 요거로 저 깊숙이 집어넣었더니 나오긴 나와주네요. 첫수 나이스. 깊숙이 집어넣어서 좀 기다리면 얘가 떠내려가, 지가 알아서.
굳이 액션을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냥 여기는 평천천 금계교입니다. 여기도 유속이 세서 돌이 많다. 아닌가? 아, 이게 구간이 변해서 그런가? 아, 여기는 일단 프리리그 깊숙이 쳐야 되는데, 여기가 다 변해가지고 지금 다 모래를 깔아놨네. 이쪽은 최대한 좀 멀리 들어갈 수는 있는데 저쪽은 들어가기가, 아, 또 따치가 건드는데 건들고 마네. 건들고 마네. 아이고야, 씨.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렵네요 오늘. 아, 평천천 오랜만에 나와봤더니 어렵네. 지금 아홉 시 돼서 노싱커로 이카음 몇 번 던져보고 가야 되겠어요. 아, 릴 소리가 안 좋다. 세척을 한번 할까.